무분별한 묻지마 개발, 그리고 무분별한 묻지마 투자, 이 두 가지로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지금 거품이 붕괴되면서 가격은 폭락하고 있고 공실이 넘쳐나고 있는데, 일본이 그랬듯이 중국도 지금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죠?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는 부동산 시장입니다. 위험하다고 하더라도 그중에 가치가 높은 부동산도 있듯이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품의 붕괴, 중국 전역에 여기저기 가릴 것 없이 유령 도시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경제에 아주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2021년까지 대세 상승을 하다가 지난 몇 년 동안 부동산 시장이 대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21년 3분기 즈음에 중국의 최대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의 유동성 위기로 인해서 자금 경색이 심각해졌는데, 그때 중국 부동산 업체들이 토지를 매입하는 대신 유동성 확보에 나서면서 중국 지방정부의 토지 판매가 아주 급감했습니다. 2022년과 23년 중국의 300개 도시의 토지 판매 규모가 쪼그라들었고 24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토지 판매가 24년에는 17%가 줄어들면서 최근 몇 년 내 최저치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의 세수 감소로 연결되고 지방정부의 재정난이 지금 심각해지고 있죠. 중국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여러 번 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중국의 토지는 국가 소유이기 때문에 지방정부가 70년 연한의 토지 사용권을 공개 입찰을 통해서 매각을 하죠. 그러면 해당 수입이 생기면 지방정부의 재정의 한 30에서 50%를 차지하기 때문에 결국 토지 사용권을 팔아야 지방정부가 돌아갑니다. 이게 중국입니다. 중국의 토지 사용권 판매 수입이 23년 대비 24년, 작년에는 22.4% 감소해서 652조 원으로 집계됐는데 일부 지역은 감소폭이 50%에 달하기 때문에 중국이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동안 중국 지방정부의 세수 중에 정말 많은 부분을 부동산에서 걷어들이다 보니까 무분별한 개발도 용인을 해주고 또 무조건 지으면 중국 국민들이 빚을 내서 분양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인식으로 인해서 위기를 자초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중국 부동산이 붕괴를 맞은 이유는 결국 부동산으로 띄운, 그것도 모두가 빚으로 띄운 사상 누각이기 때문에 거품이 꺼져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중국경제일보, 징지르바오, 경제일보와 같은 언론 매체들의 최근 보도를 보니까 중국의 부동산 산업은 거의 20년 이상 세월 동안 승승장구했었습니다. 부동산 사업이 중국 GDP, 국내 총생산의 한 25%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승승장구할 수 있었고, 중국의 경제성장기에 대부분 사람들은 빚투를 했어도 성공하는 투자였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난 21년 하반기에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의 부채가 2조 4천억 위안, 우리 돈으로 치면 484조 8천억 원 됩니다. 이 정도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디폴트, 채무 불이행에 빠지면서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분위기가 급반전됐었습니다. 그게 바로 21년인데 지금까지도 계속 내려오고 있죠. 자, 갑자기 분양이 잘 되던 아파트도 분양이 안 되고, 또 최근까지도 중국은 분양 사기와 관련된 사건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지만 이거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저런 사기 분양 얘기도 많이 나오고 서로 분쟁이 진 거죠. 이런 일들은 우리나라에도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분양 사기 사건, 사기 분양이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며칠 전에 저희 표영호tv 메일로 제보가 온 내용을 보니까 하남시 감일지구에 주거용 부동산을 분양을 해서 이제 준공을 마쳤는데 공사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준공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준공 허가가 날 수 있죠? 공사가 다 안 끝났는데. 자, 그리고 분양 사기다, 이거 사기 분양이다, 이렇게 막 주장하는 내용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게 보니까 한양건설에서 지은 부동산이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좀 따로 팩트체크해서 여러분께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우리나라도 중국의 헝다처럼 레고랜드 사태로 인해서 22년 9월 이후 부동산 시장의 자금 흐름이 딱 막혔던 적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2년 이 시기에 제가 부동산 시장의 자금 흐름이 좋지 않아서 부도가 나는 회사들이 많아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드렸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레고랜드 사태가 벌어졌었습니다. 자, 아무튼 중국은 부동산 산업에 잔뜩 낀 이 거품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 여파로 인해서 홍콩의 아파트값도 지금 반토막 거래들이 속출하고 있죠. 왜냐면 중국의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홍콩의 아파트, 비싼 아파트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중국의 부동산 사업이 망하다 보니까 홍콩의 아파트를 헐값에 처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아파트 따라서 홍콩의 아파트 값도 지금 반값들이 속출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파트 값이 비싼 것이 뭐 비싼 것도 아니다, 더 오를 것이다, 이런 주장하시는 분들이 늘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홍콩의 집값과 뉴욕의 집값을 비교하면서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그렇게 추정하던 홍콩의 그 집값들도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의 부동산은 대형업체 헝다 말고도요, 거의 1위라고 할 수 있는 비구이위안, 또 완커 같은 초대형 개발업체들까지 모두가 다 디폴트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부동산 산업은 과거에는 축제였었지만 지금은 재앙 상태로 돌변했다, 이렇게 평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중국의 부동산 부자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이 정말 정말 심각하다. 거품이 이 정도로 엄청날 줄은 몰랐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중국 경제 자체가 망가지지 말라는 법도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자, 여러분께서 기다리시던 바로 그 책, 공급자의 시선이라는 책이 드디어 탈고를 마치고 출간이 됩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은 공급자가 뿌린 정보를 믿고 수요자들이 움직였죠. 이번 이 책은 말 그대로 공급자의 심리를 알면 부동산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공급자가 뿌린 뉴스를 믿고 부동산으로 실수하면 우리가 어렵게 쌓은 이 자산이 망가질 수 있게 되는데, 그렇지 않게 옥석을 가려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책은 공급자분들은 반드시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부동산을 거래하시는 분들, 그리고 부동산으로 부를 이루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읽어야 하는 책이다 라고 자부합니다. 지금까지 수천 권, 수만 권의 부동산 책이 있지만 공급자의 시선을 다룬 책은 이 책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응원 펀딩을 받습니다. 서점에 이 책이 깔리기 전에 미리 주문하시면 책에 미리 주문하신 분들의 소중한 이름을 새겨드리고요. 선 주문해 주신 분들께만 드리는 특별 부록, 서울과 수도권의 향후 가치가 높아질 아파트, 부동산을 콕 집어드리는 별지 부록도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란에 자세하게 남겨둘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중국은 정확한 집계는 아닙니다만 중국 언론을 보면 전국에 텅텅 비어있는 집이 최소 6천만 채, 그리고 최대 1억 5천만 채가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사를 하다가 공사가 중단된 곳이 많은데 주민이 거의 없겠죠. 이런 유령 도시들까지 합치면 상황은 참담하기까지 합니다. 언론 보도를 보니까 구이청으로 불리는 유령 도시들의 문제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심각하다라고 나오는데, 구이청, 이걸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귀신 귀자의 재성자입니다. 무리하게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주택 공급이 과잉되면서 텅 빈 집들이 늘어난 것을 빗대어서 유령도시라고 하는 단어, 구이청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중국의 북쪽 어느 도시는요, 인구 30만 명의 신도시 개념으로 이 건설이 됐는데 도시가 하나 건설된 겁니다. 그런데 입주한 주민은 전체 10%도 안 됩니다. 이래서 여기를 유령도시라고 하는데, 더 기가 막힌 것은 뭐냐면 중국의 수도 베이징을 대체할 새 수도로 건설되고 있는 베이징 약간 밑에 있는 허베이성 슝안 신구 지역도 입주를 하지 않아서 텅텅 비어 있습니다. 단순하게 비어 있어서 문제라기보다는 더 큰 문제가 뭐냐, 시간이 앞으로 더 가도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이게 중국의 가장 큰 골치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 시간과의 싸움이겠지만 시간이 지나도 해결이 안 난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집을 많이 지었습니다. 자, 중국은 지방정부 부채 해결을 위해서 향후 5년간 2천조 원에 가까운 중앙정부 자금을 투입하겠다. 작년 11월 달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 정도의 자금을 쏟아붓고 과연 부동산 부양과 내수 회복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 중국은요, 부동산 시장의 거품이 꺼지면서 과거 일본과 같은 버블 붕괴가 일어날 것에 대한 관심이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 자체 내에서도 세계 경제학자들이 일본 다음 중국, 또 중국 다음 한국을 꼽았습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세 가지. 첫 번째가 인구 변화입니다. 인구 고령화로 인해서 주택 수요가 둔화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정부 규제입니다. 과거 일본이 금융기관의 부동산 대출 총량을 규제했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다 이겁니다. 그리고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든다 이겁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되죠. 그럼 공실 증가하죠. 부동산 기업이 부실하게 되죠. 그러면 경제 심리가 점점 굳어집니다. 소비 부진이 나오죠. 그럼 경기가 둔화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추가적으로 위축되고 이 고리가 악순환의 고리로 형성된다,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우리나라도 지금 초기에 진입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2025년 올해 들어서 중국 부동산 시장이 최악을 벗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도 좀 들려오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리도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해야 위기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며 또 막연한 낙관론으로 시장을 오해하거나 곡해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막연한 낙관론이라는 게 뭐냐면 더 오른다, 서울은 수요가 끊이지 않으니까 더 오른다, 뭐 이런 단순한 논리가 낙관론인데요. 낙관론도 위험하지만 또 지나친 비관론도 자산 형성에 도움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을 좀 더 우리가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부동산 거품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해온 부유층의 경우는 투자 소득이 줄어들어서 좀 나쁠 수 있겠지만 반대로 서민과 청년층, 중산층은 더 좋습니다. 왜? 대출을 덜 받고 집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 빚을 잔뜩 내서 샀던 사람들은 파탄이 날 수도 있다는 이런 양면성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빈집은 늘어나고 분양도 안 되고 그래도 계속 지어대야만 했던 중국, 그 중국과 우리의 부동산을 마음속에 비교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표영호TV가 경매 기초 강의를 무료로 해드렸는데 신청자분들이 너무 많았어서 강의장에 직접 모신 분들이 몇 분 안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경매 기초 강의를 해달라 이런 요청이 쇄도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한 번 더 앵콜로 경매 기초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참조하셔서 신청하시면 선착순으로 50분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